호세아 10장 12절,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의를 심고 긍휼을 거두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기경하라. 마침내 여호와께서 임하사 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기원전 8, 9세기경에 이스라엘은 우리 지금의 한국처럼 남북으로 갈라져 있었습니다. 북쪽은 이스라엘 왕국, 남쪽은 유다 왕국, 그렇게 갈라져 있었는데, 이 호세아라고 하는 사람이 오늘 우리가 읽은 그 예언의 말씀을 한 분이죠. 호세아라는 그 주전 8세기 북쪽 이스라엘 왕국의 선지자였는데 그 북이스라엘 왕국이 아수리아에 의해서 멸망당하기에 얼마 전에 활동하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북왕국 이스라엘 이 나라는 하나님의 보호와 축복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렸습니다. 특별히 여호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그 가나안 땅의 바알 신을, 그 우상을 숭배하는 혼합된 그러한 신앙이 만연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순전히 섬기지 못하고 이 세상 신과 합해져서 하나님을 점점 떠나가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호세아 선지자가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눈물로 권고하고 또 무섭게 책망하는 그 내용, 그 호세아서의 한 부분입니다. 여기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의를 심고 긍휼을 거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의 또 긍휼 이 둘 다 아주 깊은 의미 또 넓은 의미의 단어들입니다. 그냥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의를 심고 하나님의 긍휼을 거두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의로 심어라, 살라. 그러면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은혜를 거둘 것이다 하는 그러한 의미일 것입니다. 그래서 심어라 또 거두라 하는 이 두 명령이라기보다는 심어라 그러면 거둘 것이다 하는 명령과 약속의 말씀입니다. 시편 126편에 보면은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리는 자는, 씨를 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하는 말씀과 일맥상통할 거예요. 또 신약의 갈라디아서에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는 말씀도 관련이 있을 것입니다. 또 여기 본문에서 자기를 위하여, 자기를 위해서 의를 심고 긍휼을 거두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잘합시다. 우리 기도 더 열심히 하고 더 말씀을 읽고 더 순종하며 삽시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것은 근본 우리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하나님을 위하는 길도 되겠지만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으면 얼마나 많이 읽겠습니까? 우리가 기도를 하고 잘하고 깊이 하면 또 얼마나 하겠습니까? 그것 자체가 하나님을 위하는 것은 결코 아니에요. 여러분, 그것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라, 신앙생활 잘해라, 봉사해라, 그 교회를 위해서 또 그러는 것 아닙니다. 모르겠어요, 다른 게. 그러나 적어도 제 마음으로는 그래요. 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하라, 어떻게 하라, 어떻게 하라 그러는 것 아니에요. 근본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고속도로 가다 보면 75마일 존도 있고요. 저 텍사스 같은 데 가면 55마일 존도 있고, 또 가다 보면요, 이렇게 어떻게 exit 출구에 25마일 써붙인 데도 있어요. 어떤 사람이 아, 이 freeway에서 무슨 25마일이야 하고 속력 줄이지 않고 그 출구로 나갔다가는 크게 다칩니다. 그죠? 더 그냥 큰 글자로 노란 글자로 크게 25마일 써 있지 않습니까? 그 왜 그러는 거예요? 운전자의 안전을 위해서, 운전자의 유익을 위해서 그렇게 25마일 써 있고, 또 어떤 때는 55마일 써 있고, 다 그런 표지판이 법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명령은 여러분과 저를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명령을 따르고 준수할 때 우리의 삶이 진정 복되고 유익하고 안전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신명기 6장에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다. 왜 이 모든 규례를 명령했느냐? 하나님께서 항상 여러분과 제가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고 명령했다 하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 다음 밑에 있는 거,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누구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도 아니라 여기 써 있는 거 보니까 너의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여러분 행복해지시기 원하세요?
별로 원치 않는가 보면 다 이상한 분들이네. 예. 그럼 다시 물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세요? 안 원하세요? 예, 그건 다 아멘 하시네. 예. 그러면 이제 여러분 자신은 잊어버리, forget it하고, 저도 뭐 저 이렇게 사나 저렇게 사나 별로 특별히 뭐 썩 마음에 이렇게 애쓰는 거 없어요. 그런데 우리 자녀를 생각해 보니까 그 자녀들이 정말 복되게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 없는 사람들은요, 병원에 가세요. 병원에 가서 의사 한번 상담해 봐야 됩니다. 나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를 위해서도 마찬가지. 내가 오늘 너의 자녀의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그래서 자기를 위하여 오늘 본문 말씀에 자기를 위해서 또 자신들의 자녀를 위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의를 심고 긍휼을 거두라 하셨는데 어떻게 우리가 의를 심고 긍휼로 거둡니까? 그 방법이, 그 길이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본문 다음 구절에 나와 있어요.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기경이라는 말, 땅을 파가지고 이렇게 새로 일구는 거죠. 갈아엎는 거예요. 그래서 땅도 이렇게 숨을 쉬게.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그러면 마침내 여호와께서 임하사, 마침내 하나님께서 반드시 행하시고 이루신다는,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의로 심고 긍휼을 거두는, 그래서 하나님의 의와 은혜가 우리 삶에 비처럼 내려서 흠뻑 적신다는 이 말씀이 여러분과 저에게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말씀합니다. 자, 묵은 땅은 어떤 땅입니까? 묵은 땅. 실제 논밭에 묵은 땅을 말씀하는 것 아니죠. 결국 우리 마음을 말씀하는 걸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3장의 비유를 가르치시는데 한 농부가 씨를 뿌렸습니다. 길가, 돌밭, 가시덤불, 좋은 땅에 떨어졌어요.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길가에 떨어진 씨, 딱딱해서 씨가 그대로 있다가 새가 날아와서 쪼아 먹어버렸습니다. 말씀을 듣지만 그 마음의 말씀이 전혀 깨달음을 주지 못하고 그냥 잊어버리는, 그냥 흘러버리는 그러한 경우입니다. 돌밭에 씨가 뿌려졌습니다. 말씀을 드릴 때는 금방 좋아서 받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으로 인해서 어떤 세상살이에 손해가 된다든지 어려움이 생긴다든지 하면은 그 말씀을, 그 믿음을 쉽게 포기해버리는 경우 돌밭에 떨어진 씨앗입니다. 씨앗이 가시덤불에 떨어졌습니다. 어느 정도 믿음이 생겨서 싹이 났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 때문에 그 말씀이 막혀서 자라지 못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좋은 땅은 씨가 떨어져서 잘 자라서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이겠죠. 땅은, 굳은 땅은 굳어진 마음의 밭을 의미합니다. 길가나 돌밭이나 가시덤불과 같이 열매 맺지 못하는 그러한 마음과 삶을 의미합니다. 자, 이것이 묵은 땅인데, 자, 묵은 땅의 특징이 좀 더 자세히, 묵은 땅의 특징이 무엇인가? 첫째, 기경한 지 오래된 땅입니다. 일군 지 오래됐어요. 여러분, 땅은 시간이 가면 이렇게 비가 오고 굳고 또 비가 오고 굳고 하면서 딱딱해집니다. 자연스럽게 딱딱해져요. 우리의 삶에 이를테면 예수 믿은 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설교도 많이 들었고 성경 공부도 해서 성경 지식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기도도 했습니다. 또 전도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뭐가 오래되어서 그랬는지 마음이 너무 익숙해서 그런지 마음에 별로 은혜가 없어요. 그 모든 교회 활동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점점 특별한 감동과 감격이 없습니다. 그래도 주일은 지켜야겠다는 생각에 교회는 나오지만 열심히 사라졌고 어떤 기대와 소망보다는 그냥 맡은 일 때문에 나오는 어떤 습관적인 종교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는 어떤 그냥 뭐 만나서 친교하고 재밌게 시간 보내고 그러한 것, 그러한 가치 외에는 별다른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굳은 땅에, 굳은 땅, 묵은 땅에. 또 오랫동안 일구지 않아서 돌멩이가 많아지고 흙이 얇아진 땅입니다. 씨가 뿌려지고 싹이 나는 것 같지만 해가 나오니까 뿌리가 없어서 금방 시듭니다. 믿음이 있는 것 같지만 실제 어려움과 실제 삶에 부딪히면은 아니에요.
믿음이 나의 어떤 세상적인 가치와 욕망에 맞으면은 반짝하는 것 같은데 그 믿음이 세상의 유익과 반하면, 손해가 되면 마음이 달라집니다. 오랫동안 교회는 다녔지만 그 마음이 예수님께 배우지 않고 그 마음이 변화되지 않았기에 여전히 세상적이고 육신적인 가치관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교인, 믿는 사람 같아 보이지만 교회 밖에서는 세상에 안 믿는 사람과 그 가치관이 전혀 다름이 없습니다. 이것도 변화받지 못한 굳은 땅, 묵은 땅의 모습입니다. 또 묵은 땅의 특징, 땅이나 정원은 그저 가만 놔두면 잡초들이 자랍니다. 그래서 오래 놔둔 경작하지 않은 땅에는 잡초와 엉겅퀴가 사방에 많이 나 있습니다. 혹 씨가 좀 싹이 나고 자란다 하더라도 그 가시덤불에 막혀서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가시덤불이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라고 말씀드렸죠. 예수님의 말씀이죠. 믿음을 가진 사람일지라도 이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 때문에 자유롭지 못합니다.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 세상의 원리를 쫓아갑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책망하신 그 이스라엘의 죄악이 뭐예요? 가장 중요한 죄악, 바알신을, 우상을 섬기는 죄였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다고 했습니다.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것이 아니었어요. 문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동시에 바알 우상을 섬긴 것입니다. 동시에. 바알이 어떤 신이죠? 풍요와 다산의 신이라 그러죠. 풍요와 다산의 신. 뭐예요? 아주 풍요롭고 자녀를 많이 낳고 그런 신이에요. 오늘날 우리가 원하는 것 비슷하지 않습니까? 풍요와 다산. 우리는 황금 만능주의라는 바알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믿음을 가져서 그 믿음으로 풍요롭게 살기를 바라는 그 바알신을 섬기는 것과 비슷한 거죠.
그저 세상의 어떤 좋은 것만 추구하고 그 이상의 것은 정말 중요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는 어떤 그냥 액세서리 정도고, 내 마음 가운데 저 세상에서 건강하고 성공하고 출세하고 자녀들 잘 됐고 그것이 전부라면은 그 이스라엘 사람들과 진배 없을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면서 결국 세상적인 풍요와 다산, 그 가치만 가지고 있다면 세상이 추구하는 맘몬과 다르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왜 묵은 땅이 되었습니까? 왜 묵은 땅이 됩니까? 첫째, 오랫동안 그대로 놔두기 때문이에요. 말씀드렸죠? 땅은 비가 오고 마르면 저절로 굳게 됩니다. 자연스럽습니다. 가만 놔두면 저절로 잡초와 엉겅퀴가 생깁니다. 즉 자연스럽게 묵은 땅, 굳은 땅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우리가 죄성이 있기 때문에 특별한 것 없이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우리는 마음이 굳어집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요, 별 생각 없이 교회 다니면 습관적으로 되고, 그리고 이런 교회 생활이 여러분과 저의 마음을 묵은 땅으로 만듭니다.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그 처음 교회 나오신 분들한테는 좀 덜해요. 그런데 오래 교회에 나온 사람들, 목사도 마찬가지, 오래 교회 생활 하신 분들한테는 더 심각한 문제입니다. 왜 묵은 땅이 됩니까? 오랫동안 경작하지 않아서입니다. 즉 심고 거두는 일이 별로 없었어요. 하나님의 의로 심는 것이 부족했고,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거두는 것도 오랫동안 경험하지 못했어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감사하고 정말 기뻐했던 것이 언제인가? 그런 것 없이 매너리즘으로 교회 생활 하기 때문에 굳은 땅이 되었습니다. 또 이 세상 속에서 살면서 내 마음이 묵은 땅, 굳은 땅이 됩니다. 세상에 보면은 참 많은 뉴스와 그런 방송을 통해서 여러 가지 범죄와 여러 가지 이상한 일들이 만연한 그런 세상임을 우리가 압니다. 여러분과 제가 매일 피부로 느끼고 있고, 또 우리가 바르고 올곧게 살려고 해도 쉽지 않은 그런 힘든 세상이라고 다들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의사가 될 때 처음에는 아마 히포크라테스 선서하면서 나름대로 그 마음에 정말 좋은 뜻이 있을 거예요. 사람의 생명과 건강을 위해서 정말 자기가 삶을 헌신하겠다 하는 그런 좋은 마음이 있을 거예요, 대부분의 의사들이. 근데 나중에는 점점 점점 이렇게 돈 버는 거에 앞서서 가지고 그 히포크라테스 선서가 무색해지는 그런 경우가 너무 많죠. 장사를 해도 처음 장사할 때보다 점점 점점 장사 비즈니스를 하다 보면은 더 자기 욕심, 더 세상적, 육신적으로 흐릅니다. 이 비즈니스도 다 나름대로 이유가 있겠죠. 뭐 속기도 하고 손해보기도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점점 마음이 굳어집니다. LA에서 운전을 하면은 점점 난폭하게 운전하는 그런 배드 드라이버가 될 것 같아요. 저도 텍사스에서는 점잖게 운전했는데 여기 와서 좀 더 난폭하게 운전을 하게 되었어요. 그거는 뭐 LA 와서 그런 거예요. 뭐 환경이 그렇게 만들기도 합니다. 자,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결국 나죠. 세상 탓할 것도 없고 교회 탓할 것도 없고 아무개 탓할 것 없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속의 죄성과 내 삶의 죄악이 문제입니다. 나쁜 습관, 만성화된 시기와 질투, 은근히 몸에 배인 거짓과 욕심, 편견과 고집, 자기가 옳다는 고집, 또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교만, 이러한 죄성들이 계속된다면 마음이 굉장히 굳어질 거예요. 나중에는 이 기경하는 것, 땅을 가는 것조차 어려울 정도로 딱딱해질지 모릅니다. 경작할 수 없는 땅이 될지 모릅니다. 성경에서는 양심에 화인 맞은 거라 그래요, 그것을. 문제는 묵은 땅에는 하나님의 의와 긍휼이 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면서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진주를 돼지에게 던지지 말라. 저희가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할까 염려하라. 어려운 구절이에요, 사실 이 구절이. 그러나 한 가지 오늘 우리 말씀과 관련지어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이 있습니다. 진주와 거룩한 것은 돼지와 같은 더러운 데 주어질 수 없다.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는 묵은 땅, 기경되지 못한 심령에 주어질 수 없다는 의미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마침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것은 여호와의 의로운 비는 기경된 땅에만 내려지게 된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단어일 거예요. 그대로 내버려 둘 수가 없습니다. 기경을 해야 합니다. 자, 묵은 땅을 어떻게 기경합니까? 땅을 일구는 것이 기경이라고 그랬어요. 우리 마음밭을 일구고 뒤집는 것입니다. 결국 기경은 핵심적으로 회개와 직결됩니다. 우리들의 삶에 오랫동안 진심의 회개가 없었다면 나는 그만큼 묵은 땅, 그만큼 굳은 마음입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한 것이 1년 전이었다. 그러면 1년 동안 여러분의 마음은 굳어졌습니다. 진심으로 하나님께 회개한 것이 내가 한 달 전이었다. 그러면 여러분은 한 달 동안은 마음이 굳어져 있습니다. 일주일 전에 진심으로 회개했다. 일주일 동안 마음이 굳어져 있습니다. 세상에 살고 있는 한, 육신을 입고 있는 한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간절히 권면합니다. 주님 앞에서 항상 회개하는, 진심으로 회개하는, 그래서 마음밭을 다시 일구는, 기경하는 우리 교회 식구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꼭 눈물 콧물을 흘려야만 회개하는 것 아니에요. 나의 부족과 허물을 주님 앞에 그대로 인정하고 그대로 정직하게 고백하는 것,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간다면 어떻게든지 그 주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것, 애쓰는 것, 그것이 회개입니다. 사람에 따라 겉모습은 다를 거예요. 그러나 그 마음과 그 마음을 또 삶에 적용하고자 애쓸 때 진정한 회개이고 묵은 땅을 기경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혜를, 선물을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은 이 성령께서 역사하시는데 에스겔서 36장에 보니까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굳어진 땅, 묵은 땅, 그것을 제하여 버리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성령께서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이게 되지가, 원해도 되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께서 하시는 일인데 그 성령, 진심으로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아담의 후손인 우리 인간은 여러분과 저 다 마찬가지로 정도 문제로 묵은 땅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 묵은 땅이에요. 우리 속에 이 굳은 마음들이 있어요. 굉장히 착해 보이는 분, 저기 앉아 계신 분, 굉장히 착해 보이는데 그 속 굳은 마음이 대단해요. 나의 말 잘 듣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어떤 분은 굉장히 고집이 세고 굉장히 강해 보이는 사람이 있는데 막상 알고 보면 오히려 그 사람이 더 마음이 부드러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 아담의 후손인 우리 모두에게 어떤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묵은 땅은요, 본래 괜찮은 땅이라는 소리예요. 그죠? 옛날에 경작했다가 경작 안 하는 땅이에요. 과거에 경작을 하고 또 수확도 있었던 땅입니다. 경작 가능성이 있는 땅입니다. 비록 지금 경작하지 않고 오래 두어서 돌도 있고 잡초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기경만 잘하면, 즉 마음 먹고 다시 일구기만 하면 많은 수확을 기대할 수 있는 땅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나쁜 습관, 만성화된 시기와 질투, 은근히 몸에 배인 거짓과 욕심, 지나친 편견과 고집, 판단하고 정죄하는 교만, 매일매일 진심으로 회개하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회개할 때 그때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수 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의 마음의 빛에, 마음의 밭에 비를 내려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 비를 잘 받아서 흡수해서 아름다운 열매, 풍성한 수확을 거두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주님께 기쁨이 되고 또 우리에게 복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의 밭을 갈아엎는 것입니다. 묵은 땅, 굳은 땅은 비를 담아둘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묵은 땅을 기경해야 됩니다. 그러면 마침내 여호와께서 임하사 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성령의 은혜가 임할 것이다. 복이 삶에 넘칠 것이다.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거둘 것이다 하는 우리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 약속을 누리시는 우리 모든 새소망교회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오늘 주신 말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진심으로 주님 앞에 우리의 부족과 허물을 깨닫고 회개한 적이 언제입니까? 아버지, 1년 전인지요? 한 달 전인지요? 일주일 전인지요? 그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주님 앞에 엎드려서 정직하게 우리의 모습을 인정하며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하고 약할지라도 부족할지라도 그 죄를 또다시 짓지 않고자 하나님께 소원하고 기도하는 그러한 회개의 시간을 매일 갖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들의 마음이 일순간이라도 굳어지지 않고 늘 하나님의 은혜를 흡수하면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